네, 안녕하세요. 방금 보신 소셜포비아 연출부 카메라고 합니다. 저희 개봉 일 일째인데 이렇게 많은 분들 만나게 돼서 너무 기쁘고요. 영화가 어떠셨나요? 재밌으셨나요? 네! 영화 내용 보시면 아시겠지만 악플은 남기시면 안 돼요.
안녕하세요. 소셜포비아에서 용민 역할을 맡은 이주수입니다. 둘째 날에 이렇게 보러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많은 분들 보니까 되게 힘이 나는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소셜포비아에서 비제이 양재 역을 맡은 이주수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영화 재밌게 보셨나요? 네! 네, 악플 달아야겠어요? 달지 말아야겠어요? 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소셜포비아에서 지용 역할을 맡은 변요한입니다. 아, 반갑습니다. 오늘 감사합니다. 네, 오늘 이렇게 무대인사 이틀째인데 또 이렇게 많은 분들이 막 자리도 채워주시고 이렇게 힘을 주시고 해서 정말 힘이 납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네, 저희 너무 뜨겁게 반겨주셔서 잠깐 이벤트 진행할게요. 어, 배우분들이 직접 좌석 고르실 거고요. 지금 A열부터 G열까지 있고, G열까지 있고 일 번부터 십팔 번까지 있어요. 자유롭게 뽑아주세요. 감독님 저 시작할게요.
저 B의 B의 구 번,
다시 비 구 번이요.
B 구 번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저희 배우분들 친필 사인 들어있는 포스터.
저는 D의 칠? 이벤트로 해서 D의 십사 번 되세요?
네, 앞으로 나와주세요.
D 육 번? 안 계시면, 안 계시면은 다음 볼게요. 아, D 육 번. D 육 번.
제가 불러서 드리는 거 아니죠? 그런 거 맞아요? 아, 그런 거 맞아요? 감사합니다. 네네. 저는 어, 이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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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에 오 번, 이에.
네, 뜨겁게 반겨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희 이만 물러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인사.
감사합니다.